네, 문제 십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 네, 전체는 뭐 카메라, 프린터, 컴퓨터가 전체고요. 그 중에 프린터 판매 대수 비율이 십오고요. 그래서 보면 아, 여기가 지금 표가 잘 안 나는데 요쪽 왼쪽 높은 것들이 다 어, 카메라였고 낮은 것들이 다 어, 컴퓨터였죠. 문제상에서요. 네. 어, 뭐 문제를 보신다면 아실 거 아니에요. 문제를 한번 보시고 제 영상을 보시는 거라면 어느 정도 이 정도는 아실 것 같으니까 네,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네. 어, 그래서 문제 좀 헷갈렸습니다. 확실히. 네, 좀 이해가 어려웠고 뭔가 별거 아닌 내용 같은데 어, 평소 접하지 못하는 그런 게 있어서 좀 헷갈리지 않았나 생각이 드는데요. 그래서 뭐 저도 한번 이 시- 저도 이제 이천이십사 년도니까 시험을 보면서 한번 이 문제에서는 한번 실수를 하고 접근을 하는데 시간을 좀 걸렸었는데 걸렸었는데 뭐 결과적으로 말하자면 이제 그 접근을 해내느냐 못 해내느냐 문제고, 이제 접근 방법은 어쨌든 프린터 판매 대수가 나머 여기가 십오 퍼센트라면 요거 두 배 합한 게 팔십오 퍼센트다. 여기가 십팔 퍼센트니까 여기는 두 개 합한 게 팔십이 퍼센트다. 여기는 두 개 합한 게 칠십사 퍼센트다. 여기는 두 개 합한 게 칠십이 퍼센트다. 뭐 이걸 보는 게 결국 확인하는 게 제일 문제죠. 이것만 확인했다면 이제 비율을 가지고 이제 전체를 가지고 프린터 판매 대수도 구할 수가 있으니까 네, 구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뭐 그래서 구해 본다면요. 어, 여기가 전체가 A 같은 경우는요, 아, 어, A 맞나요? 어, A 같은 경우는요, 어, 두 개 합하면 사백팔이 팔십오 퍼센트죠. 그래서 이거 계산을 하면 어떻게 되나요? 오로는 안 되고요. 칠, 아니요, 육, 육, 오, 육, 사. 어떻게 되죠? 팔십오 퍼센트가 어, 사백팔은 맞고요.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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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퍼센트당 나누면 어떻게 되나요? 이게 어, 사백팔. 네, 맞는데요. 제가 계산이 잠깐 헷갈리네요. 어, 나누면요. 사. 사 하면 삼십사에 육십팔이니까 사 점 팔인가요? 아우, 잠시만요. 삼십사에 육십팔이니까 육십팔, 팔십팔이 맞네요. 어, 사 점 팔이 일 퍼센트가 되죠. 그러므로 A의 프린터 판매는요, 열다섯 배 하면은 음, 이십사에 삼십이니까 프린터는 A는 칠십이 대가 되고요. 자, B 같은 경우는요, 어, 얼마인가요? 어, 육백십오가 팔십이 퍼센트니까요. 어, 이게 계산이 좀 복잡하더라고요, 아마. 네, 그래서 하면은 이거 같은 경우는 음, 어, 이 퍼센트가 사십일이니까 사십일에 십, 십오죠. 네, 십오가 됩니다. 이 퍼센트가 십오요. 뭐 일 퍼센트는 칠 점 오고요. 칠 점 오가 일 퍼센트고요. 그래서 프린터 열, 열, 십팔이니까 이거 하면은 구에서 어, 프린터 판매 대수가 백삼십오가 나오고요. 어, C 같은 경우는 어, 여기 얼마인가요? 사, 오, 오백, 육백, 오백팔십인가요? 네. 오백팔십, 아니, 오백구십이가 음, 얼마인가요? 어, 칠십사 퍼센트니까요. 이거 계산이 좀 편했던 것 같은데요. 여기는요, 팔, 어, 팔 하면 되니까, 어, 팔이 일 퍼센트고요. 그러므로 여기는 팔, 일, 팔, 십육, 팔, 프린터가 이백팔 대고요. 그 다음에 D 같은 경우는, 어, 삼, 사, 오백사가 칠십이 퍼센트니까요. 이것도 칠 맞네요. 어, 칠이, 어, 일 퍼센트가 되죠. 그래서, 어, 그러니까 칠, 이십사에 칠, 팔에 오십이니까 이거 백구십육 대 판매가 되겠네요. 네, 이것만 가지고 이제 이거는 이제 모든 대수가 나왔으니까 이제 구하면, 어, 답은 구할 수 있습니다. 네. 제조사 A의 프린터 판매 대수는 제조사 B의 프린터 판매 대수의 오십 퍼센트 이상이 되는데요. 어, 맞죠? 반 이상이니까 일 번 맞겠고요. 제조사 B, C의 전체 판매 대수의 평균은 칠백칠십오 대이다 했는데, 그쵸? 여기 나왔으니까 보면요. 뭐 이렇게 여기를 계산을 해도 되고요. B 같은 경우는 일 퍼센트가 칠십오니, 칠 점 오니까 백 퍼센트는 칠백오십이고요. 여기는 C 같은 경우는 일 퍼센트가 팔이니까 전체가 팔백이니까 두 개 평균하면 칠백칠십오다. 어, 맞겠고요. 에이비씨의 프린터 판매 대수의 합은 사백십오 대 이다 했는데 이거 세 개 다 더하면 이, 삼, 사, 사백십오 맞겠고요. B와 D의 전체 판매 대수의 합에서 프린터 판매 대수 차지하는 비중은 이십삼 퍼센트 이상이다 했는데 뭐 이거 계산 뭐 해보시면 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그게 아니라면, 어, 가중평균을 생각한다면 여기는 십팔이고 여기는 이십팔인데 여기는 일 퍼센트가 칠 점 오, 여기는 일 퍼센트가 칠이니까 이쪽이 더 비중이 더 크니까 낮은 쪽이 더 크니까요. 딱 두 개가 같았다면 평균이 이십삼이 됐을 텐데, 어, 여기 칠 점 오 아래쪽이 더 크니까 이십삼보다 아래쪽으로 좀 더 기울어질 거다 이렇게 생각하신다면, 어, 이십삼 퍼센트 이상이다 틀린 것도 확인이 가능하고요. 그게 아니면, 어, 더해서 전체 더해서 그 다음에 B, D 전체를 더하고 그 중에 프린트합도 더해서 한번 계산해 보셔도 될 것 같고요. 그게 아니라면 여기까지 다 구했다면 일단 한번 패스하는 것도 괜찮고요. 자, 그럼 오 번 보면요. 제조사 B와 D의 카메라 판매 대수 차이는, 어, 오십, 육십일이네요. 아니, 카메라니까 여기죠. 어, 사십오는 프린터 판매 대수 차이보다 프린터 판매 대수는 B와 D의 차이가 육십일이니까요. 어, 작다. 어, 맞겠네. 그렇게 해서, 그렇게 한다면 뭐 사 번을 체크하지 않고 넘어갈 수도 있는데 뭐 여기까지 다 한 상태에서 굳이 사 번을 체크하지 않는 것보다는 조금 시간 들여서 사 번을 체크하는 게 이거는 맞지 않나. 네, 오래 걸리지 않으니까요. 약간 뭐 어렵다고 해도. 네, 그렇게 해서 구하는 게 좋지 않나 생각합니다. 그래서 십 번의 정답은 사 번 되겠고요. 아무래도 이거는, 어, 말하자면 카메라와 컴퓨터는 대수로 주고, 어, 프린터 판매 대수는 비율로 주는 걸 창-, 통해서, 어, 비율과 대수를, 어, 좀 변환해서 구할 수 있는 그걸 찾는 게 문제였을 것 같고요. 뭐 뭐랄까요? 좀 쉽게 올해 뭐 입시가 쉬운 편이어서 그런지 아니면 문제를 좀 쉽게 내려고 했는지 아니면 이런 스타일을 좀 처음이라 생각했는데 냈는지, 어, 좀 어렵게만 냈, 어렵게만 내려면 이쪽 카메라와 컴퓨터도 대수만을 따질 게 아니라 선지에 있어서 카메라 그 판매 대수 비율 어, 이런 거를 관련된 거를 넣었으면 훨씬 더 좀 까다로운 면도 있었을 것 같은데 어, 그렇게 내지 않고 그냥 프린터 판매 대수 비율로만 내고 나머지는 전부 대수로만 해서 요거를 굳이 비율로 변환할 필요는 없게 문제를 출제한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어쨌든 십 번의 정답 사 번 되겠습니다.